어, 이어폰 리뷰 비싸서 못하겠네. 이게 다 얼마야. 자, 이런 걱정을 안 하게 해줄 제품이 있죠. 오늘 리뷰할 제품은 QCY T5입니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QCY 제품들 가성비로 유명하잖아요. 이번에 네 번째 제품이 나왔는데 한 달 만에 <laughs> 배송이 도착했어요. 구월 달에 결제를 했는데 받은 지는 지금 일주일이 안 됐어요. 오늘은 이 QCY T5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이만 육천 원 정도에 사가지고 굉장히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고 국내 정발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받아보는 데에는 조금 오래 걸릴 수 있다는 점. 네, 오늘 리뷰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네, 보시는 것 같이 상자가 굉장히 심플하게 돼 있어요. 겉에도 뭐 딱히 써있는 것도 없고 <laughs> 이제 설명도 안 하는 것 같네요. 아, 근데 나쁘지 않아요. 어차피 박스에는 크게 관심이 없다고 언제나 얘기하기 때문에 이런 방식이 나쁘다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우이씨. 아, 이거 같은 경우는 T5라고 써있지만 t3 다음 나온 제품이라서 사실상 사 세대예요. 일 년도 안 된 제품들이 막 사 세대까지 나오고 이러는 거 보면 되게 웃기긴 한데 그만큼 TWS 시장이 급변하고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거겠죠? 어, 약간 상자는 그 공장에서 바로 나온 듯한 이제 갓 뽑은 자연산 이어폰 같은 느낌이네요. 어, cradle 생각보다 괜찮은데? Cradle인데 cradle이 생각보다 예쁘게 나온 것 같아요. 구성품은 cradle 안에 이어폰이 있을 것 같고, 어, 설명서가 있고, 어, ear tip이 두 쌍 더 있습니다. 어? 아니네. 이거 마이크로 오 핀 단자네. 큐씨아이가 아직 C타입을 쓰는 게 없었나? 아, 그렇네. 큐씨아이는 아직 마이크로 오 핀을 좀 지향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기왕이면 C타입을 좀 넣어주는 게 좋지 않나. Cradle은 굉장히 가볍네요. 좀 플라스틱 싼마이가 나긴 하는데 그래도 가벼운 걸로서는 그 최강인 것 같아요. 어, 이거 근데 이어버드가 들었는데도 이 정도 무게면은 정말 가볍네요. 그래. <laughs> 정말 이걸 심플하다고 해야 될지 아니면은 <laughs> 그냥 무성의하다고 해야 될지, 어우, 정말 대충 생겼어요. 그리고 생각보다 콩나물 길이가 꽤 기네요. 중국산 제품 특징 중에 하나인데 자석이 꽤 센 편이에요. 요런 거는 좋네요. 아, 진짜 대충 만들었다. <laughs> 아, 그리고 폼 팁은 생각보다 퀄리티가 꽤 괜찮네요. 여기 안쪽에 엘, 알 구분 잘 돼 있고 마감이 조금 싼마이가 나긴 해요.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통화 품질이 그렇게 beamforming이 아니어가지고 이런 콩나물임에도 불구하고 통화 품질이 상당히 안 좋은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럼 페어링 한번 해보고, 사실 큐씨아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가격 대비해서 음질이 너무 말도 안 되게 나와가지고 그동안 유명했던 거잖아요. 저도 그래서 이번에 이 T5에서도 음질을 상당히 기대하는 편입니다. 그럼 한번 음질 한번 들어보도록 하죠. 자, 음질 테스트 전에 먼저 디자인 봐볼까요? 어우, 차음도가 생각보다 많이 높네요. 귀에 딱 들어가는 느낌이어서, 그리고 착용감이 생각보다 되게 괜찮아요. 예전부터 얘기했지만 콩나물을 굉장히 싫어합니다. 좀 이런 무성의한 콩나물 디자인이 큼지막하게 있으면은 좀 약간 촌스럽다고도 생각합니다. 저는 이런 디자인은. 어, 그래도 착용감이 되게 편하고 어, 안정적인 거는 인상 깊어요. 그 꽉 낀다는 느낌은 없고 이약도 거의 없어요. 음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살짝 brightish하게 강조된 느낌이 약간 있네요. 저음이 <laughs> QCY t1이 제가 알기로 저음이 상당히 좀 부스트가 돼 있었잖아요. 되게 부드럽게 잘 나오는데요, 저음이? 아니, 목소리 대역이 되게 단단한 느낌도 있고 재생력이 굉장히 좋아요. 다만 하이가 조금 brightish하게 나와가지고 그게 강조된 느낌이 있는데 그, 이걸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은 상당히 좋아하실 것 같아요. 옛날에 제가 나비라는 그 와디즈 펀딩했던 그 이어폰이 있었는데 그런 것처럼 약간 brightish한 느낌이 좀 있습니다. 이런 거는 또 맥스 노래를 들어보면은 이 사람이 치찰음이 세기 때문에 확실하게 알아볼 수 있죠. 어, 이게 볼륨이 생각보다 조금 작은 것 같은 게 제가 지금 최대 음량이라고 생각을 못하고 있었는데 조금 더 크게 해서 정확히 들어보자 해서 소리를 살짝 키워봤는데 어, 이게 볼륨이 최대 음량이었어요. 그럼 최대 음량에서 아, 이 정도면 적절하다? 정도의 소리가 나요. 일, 이 단계 정도 소리가 조금 더 올라갈 수 있으면은 좀 음악을 크게 들으시는 분도 좋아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울 수는 있겠네요. 선호하는 밸런스는 아니지만 어, 생각보다 좋은 밸런스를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그 치찰음 같은 부분들이 츠츠 하는 부분들이 좀 튈 줄 알았거든요. 그 하이가 많이 강조가 되어 있는 편이라 가지고 우선 드라이버 성능이 그렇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 이게 살짝 목소리가 약간 앞쪽으로 나와 있네요. 일반 사람들이 듣기 좋은 튜닝을 많이 해놨어요. 저음도 그렇게 너무 빠지지도 않고 강조되지도 않은 상태에서 보컬이 조금 앞으로 나오면서 하이가 살짝 brightish 해가지고 듣기에 좋은 소리가 난다라는 느낌이 들게끔 튜닝을 해놨어요. QCY T3에서 죽을 수준이만 <laughs> t5는 확실히 잘 나왔네요. 아, 이거 이만 원대라고 생각하면 진짜 추천합니다. 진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튜닝 살짝만 해보겠습니다. 요거는 딱 하이만 살짝 깎아주고 오백 대역을 깎을지 말지만 조금 정하면은 바로 튜닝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공간감이 많이 넓어질 것 같거든요. 오, 이렇게 하니까 서브 저음이 꽤 많이 올라오네요. 확실히 하이를 깎아주면은 그만큼 살아내는 부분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 튜닝 마쳤습니다. 딥점과 딥점을 왔다 갔다 하는 그 사이에서의 점이 살짝 부담스러운 게 있어가지고 약간 뺐고 그 이 케이 대역에서 조금 확 튀는 부분들이 있는 이어폰이에요. 그래서 그 부분을 좀 눌러주면서 어, 공간감을 조금 찾게 되니까 부담스럽지 않은 소리를 내주면서 어, 충분히 톤 밸런스가 맞는 느낌으로 튜닝을 한번 해봤어요. 사실 뭐 그렇게 큰 튜닝, 큰 차이가 나는 튜닝을 한 건 아니기 때문에 굳이 이걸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들어도 생각보다 괜찮은 이어폰입니다. 이만 원대의 이어폰이라 생각하진 않고 거의 제 생각에는 버즈랑 비벼도 충분히 비빌 수 있을 만한 수준의 이어폰 음질을 보여줬기 때문에 어, 오랜만에 큐씨아이가 또 한 건 해낸 것 같네요. 입문자들에게는 정말 이만한 이어폰이 없습니다. 어중간한 중고가 이어폰보다 훨씬 좋은 음질을 보여주고 있어요. 쌈마이 디자인이 좀 걸릴 수 있다는 점이 크긴 하죠. 학생들이 쓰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저, 제 생각에는 블루투스 이어폰 진짜 괜찮은 거 하나 쓰고 싶으면은 어, 한 이만 원 정도 되는 이어폰 해가지고 그냥 쓰면서 할 수 있는 뭐 그 정도의 수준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려고 하고요. 구독자 이벤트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구독자 천 명을 찍어야 됩니다. 천 명이 갈랑말랑 갈랑말랑 하니까 구독을 눌러주시고 댓글을 하나 달아주세요. 이메일 다시지 마시고, 이메일 달면 또 그 스팸 처리돼가지고 안 되니까 댓글을 하나 남겨주세요. 뭐 큐씨와이에서 궁금한 점이나 아니면은 QCY 기대돼요, 뭐 이 정도 간단하게 남겨주셔도 되고, 어, 댓글 달아주신 분들 중에서 한 분 추첨해가지고 QCY T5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 명이 되고 싶으니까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좋은 이어폰 받으셔서 잘 쓰셨으면 좋겠고, 어, 추첨은 이번 주말에 룰렛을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말에 봅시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저는 다음에 추첨 영상으로 다시 만나도록 하죠. 안녕.